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4장 6절입니다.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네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채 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몸을 참으로 신비롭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몸의 여러 신호를 통해 건강한 몸을 유지하도록 해주셨습니다. 건강상의 문제 있을 때 입맛이 없다든지 근육들이 뭉쳐 있다든지 갈증을 많이 느끼거나 눈이 피로하는 등 여러 신호들이 주어집니다. 이러한 신호들은 우리의 일상생활을 불편하게 해줍니다. 때로는 집중해야 하는 일을 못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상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게 되면 건강을 잃게 되어 모든 것들이 멈추게 됩니다. 심지어 생명을 잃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신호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육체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위험한 상태에 있을 때 여러 신호로 알려주십니다. 솔로몬 왕 다음으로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되었습니다. 남유다의 왕은 르호보암, 북이스라엘 왕은 여로보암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은 분열된 왕국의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습니다. 그는 정권의 정당성을 세워 새로운 나라를 견고히 세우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상숭배였습니다. 금송아지를 상징물로 내세우면서 이를 가리켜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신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유일신 신앙이 아니라 우상숭배로 시작함으로써 북이스라엘의 시작을 죄악의 구덩이로 몰아넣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 반복하여 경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은 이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여로보암의 아들이 병에 걸리자 그는 아내를 변장시켜 왕이 될 것을 말해 주었던 선지자 아히야에게 보내었습니다. 그 목적은 병든 아들에 대한 유리한 예언을 듣기 위함이었습니다. 왕후의 변장은 긴장된 분위기를 증가시킵니다. 그것은 적어도 여로보암이 자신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좋지 않다는 것을 의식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여로보암의 아내를 변장시켜 아히야 선지자에게 보낸 것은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부부는 신통한 예언자를 찾아가기로 결정하였지만 변장은 선지자의 신통력을 부인하는 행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눈이 어두워 보이지 않는 아히야에게 모든 것을 계시함으로써 그들의 인간적 속임수와 그리고 잘못된 그런 영적을 그 신호를 무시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질책하십니다. 심지어 질문할 기회도 주지 않았습니다. 왕후가 문지방에 들어서자마자 그녀의 변장과 무지는 하나님의 계시적인 말씀에 의해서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아히야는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흉한 일, 곧 여로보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변장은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성을 드러낸 행위입니다. 변장하는 사람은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으며 여차하면 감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착각은 마음의 중심과 머리털 하나까지 세신 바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모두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변장이 아니라 정직함으로 돌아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변장시켜 아내를 보냈던 여로보암과 나단 선지자를 통해 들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에 정직하게 대하였던 다윗과 너무나도 비교가 됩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얻는 과정에서 보인 그 모든 죄악들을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 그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났을 때 다윗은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감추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라고 고백한 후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 간구하였습니다. 시편 51편에서 통회하며 몸부림치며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계속해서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패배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은혜를 입게 되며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정직함으로 진리 안에서 자유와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